뚱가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준현입니다. 하세요 소개.
아니 시계 방향으로 해야지.
예, 안녕하세요. 준현이 형 친한 동생 뚱이입니다.
아, 전세계입니다.
<laughs> 오늘도 놀고먹고 컨텐츠를 들고 왔는데요. 자, 오늘 마크정식 편입니다. 룰은 기존 룰과 똑같습니다. 저희가 문제를 못 맞출 때마다 문제를 내는 편집자가 자기가 원하는 걸 하나씩 빼가요. 문제는 총 다섯 문제. 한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네 문제, 다섯 문제. 다섯 문제를 다 못 맞췄을 시에는 저희는 아무것도 먹지 못합니다. 하지만 다섯 문제를 다 맞췄을 시에는 완전한 마크 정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저번처럼 그거가 아침까지 굶는 거.
아, 그치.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되지. 저희가 점심을 조금 늦게 먹긴 했는데 지금 시간이 오후 아홉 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만약에 이걸 다 못 맞춰서 아무것도 먹지 못할 시 내일 아침까지 절대 아무것도 먹지 못합니다. 저희와 구독자 여러분의 이 promise, 예, 약속이라고 할 수 있지비.
오케이.
자, 그럼 바로 한번 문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제 내주세요. 문제 내주세요.
일반 일반 상식 퀴즈.
오케이.
일반 상식 기준. 아, 이상식.
어, 이상식,
이상식
아, 이상식이.
이상식, 오케이.
바로 맞춰드림.
객관식입니다. 피노키오의 뜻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아니 안다.
<laughs>
주관식으로 내줘도 맞출 수 있는데.
무리하지 마세요.
어. <laughs>
오, 이십육 년 만에 쓸모 있어. 오케이.
일 번 솔방울, 이 번 장작더미, 삼 번 인형, 사 번 서리태.
정답!
삼 번.
이 번 장작더미.
이 번 장작나무.
나 이거 안다니까.
장작나무?
이 번 장작더미 정답. 아니 임마 이거 지금 당황한 거 보이잖아 첫 문제부터.
어, 오케이, 이 번.
아, 정답! 이 번 장작더미.
이 번 장작더미 땡!
아! 완전히 개. 어, 어.
어, 장작나무 맞는데?
그니까 야, 니 장난치지 마라.
개명했나?
아 그래, 내 솔방울이라 했잖아. 아니 잠깐만.
아.
아, 연습 문제 한번 가자. 아니 솔직히 처음엔 다 연습 문제잖아.
아, 오케이, 연습 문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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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
연습 문제, 오케이.
아, 어, 이런
한다고.
이런
식으로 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식으로 다음 문제. 우리나라 여자 선수들이 최초로 올림픽 메달을 획득한 종목은?
나 이거 안다.
아, 오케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이거
오케이.
내가 할게.
이건 다 알걸?
뭔데? 아니 뭔데?
아, 내가 할게. 핸드볼.
오엑스로 하겠습니다. 양궁이다. O
양궁,
어, 양궁?
아니면 X.
양궁, 근데 양궁.
나도 양궁인데? 니는 핸드볼이라고?
응.
그럼 니는 X고 우린 O네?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자.
응.
가위바위보!
X!
X.
응.
정답! 정답은 배구.
아, 배구.
아, 배구. 아, 뭐야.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어찌 비슷하니까 비슷한 맥락이니까.
어,
일단 하나 시켰습니다.
어. 어, 하나.
우리 지금부터 다 틀려도 하나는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아, 물론 다 맞출 거지만. 첫 문제부터 맞춰가 임마 많이 당황했네.
두 번째 문제.
오케이.
아기를 점지하는 신이 삼신 할머니라면 부엌을 지키는 신은 객관식. 일 번
어, 나 이거 나, 나
영주신!
아!
어, 이거 영화
정답! 마동, 마동석.
일 번 일 번 일 번
그니까 마동석.
영화에서 봤어.
일 번 일 번 일 번 서주신, 이 번 성주신, 삼 번
영, 영. 어?
성주신.
어, 성주신.
삼 번 조왕신.
이, 이 번
이번 무조건
아, 잠깐만.
성주신.
성주신.
성주씨는 집을 지키는 사람이다. 부엌이 아니고 금마 설거지 하래가 아니라 마동석 봐라. 마동석 설거지 할 사람 아니다. 내가 봤을 때. 조왕씨가 내가 봤을 때 조보아씨 이름이랑 비슷한 걸로 봐서 저 골목식당이랑 비슷한 음식이랑 연관이 되거든. 조왕신이 맞네. 아, 성...
이 번 성주신!
아 성주씨는 집을 지키는 거라니까?
이 번 성주신!
이 번 성주신 땡!
아!
야, 성주신은 집을 지키는 거라 했잖아.
삼 번만! 삼 번 맞지?
아, 아 삼 번이라 했잖아. 조보아 씨 이름이랑 비슷하다고 내가 몇 번 얘기하노.
어, 근데 성주신 맞는 줄 알았는데.
아.
성주신은 집을 지키는 신이라고. 이마 신과 함께 안 봤나? 마동석은 절대 부엌으로 들어갈 사람이 아니라고.
아, 술 맞는 줄 알았어.
다음 문제, 세 번째 문제.
아이, 맞출 때는 주장을 좀 강하게 해라. 뭐 틀릴 때는 네 주장으로 틀리고 맞출 때는 주장 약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세 번째 문제 오엑스 퀴즈입니다. 악어는 먹이를 잡아먹을 때 눈물을 흘린다. 오엑스.
악어가 되게 감성적인 동물로 알고 있거든. 책에서 그렇게 봤어.
감성적인 동물이 사람 머리를 그래 씹어먹나?
그건 뭐지, 뭐.
그거는 이성적인 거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그걸 좀 해봐라.
<laughs> 근데 되게 이런 문제들을 보면은 우리가 예상한 것과는 반전으로 가더라. 난 솔직히 눈물을 안 흘릴 것 같거든. 그럼 여기에 반전은 내가 봤을 때 눈물을 흘린다가 정답이다. 정답! 오! 눈물을 흘린다!
정답 오!
눈물을 흘린다!
오!
오!
정답!
오! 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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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한나?
좋아, 좋아.
그나마 지금 몇 문제 남았지요?
두 문제 남.
오.
포식하겠는데 오늘?
아, 그 다음 문제 주세요.
네 번째 문제.
예.
지구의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아닌 것은?
아, 이건 내가 확실히 함.
객관식입니다. 일 번.
뭐, 문제 뭐라고?
일 번 별의 일주운동, 이 번 계절마다 다른 별자리, 삼 번 낮과 밤의 변화.
이 뭔 개소리야! 계절, 계절.
이 번. 계절은 공전.
그 내가 리얼로 맞춰도 돼?
어.
음.
계절은 공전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변화야.
오케이, 너, 어, 너 학창시절 공부 좀 했구나.
입술 없는데 와 이렇게 부드러워. 정답 이 번.
이 번 정답!
와!
오케이!
와! 와!
어!
니 와, 니 자스가
내가 배가 너무 고파서 리얼로 같다 해.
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똑똑하네 이거. 어?
오케이.
와!
야, 그러면
야, 이거 잠깐만. 한 문제만 더 맞추면 우리 이대로 먹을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뭘 뺏어야 되지? 아.
뭘 뺏어야 되지?
아, 늙은이들 캐리해줌 내가.
오케이. 동생아, 한번 해보거라.
다음 객관식입니다. 다음 중 금강산이 사 대호로 포함되지 않는 것은?
오케이, 퍼퍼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십이폭포, 이 번 구룡폭포, 삼 번 장백폭포.
어찌됐든 확률 삼십삼 퍼센트다.
십이 구룡 장백.
야, 어차피 모르는 거 이래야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사람 거를 어, 어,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삼 번?
삼 번.
삼 번 뭐였지?
장백폭포.
십이 장.
삼 번! 장백폭포!
와!
정답!
야, 다 맞췄다.
어, 아, 근데 좀 걱정되는 게 똥보들이 먼저 다 먹을 것 같은데.
이거 걸고
오케이, 요거 배팅해서
하나에 거세요.
아, 근데 아니, 근데 익하고 나서 이긴 적이 없다.
완벽하게 먹자고.
싫으면 말든가.
형, 준현이 형,
재미가 없어? 우리 얼마 재밌는 사람들인데 꼬해.
오케이.
야, 화면 다시 다 나와, 다
근데 이거 진짜 굶어야 된다.
어?
나오나 봐봐.
진짜 굶어야 된다.
다 나온다 지금.
진짜 굶어야 돼?
그래, 임마 저번에 비빔밥 먹으면서 굶었잖아.
자, 이거, 이거는 여기 진짜 마지막 문제. 애니메이션.
아,
어,
어,
애니메이션.
내 말맞지?
너의 이름을 아시죠, 영화?
어.
어, 알지 알지.
어, 오케이.
너의 이름을 알지?
그거 뭐였지? 너 이름은 달리면서.
이거? 와타시 와타
너의 이름은 감독의 이름은 일 번 호소다 마모루, 이 번
아,
오레가 마모르?
이 번 신카이 마코토, 삼 번 미야자키 히야오.
정답 안다. 나 이거 진짜 안다.
이 번 마코토상인 것 같은데.
네. 나도 이 번. 왜냐면 내가 얼마 전에 네이버에서 그 이웃집 토토로가 너무 보고 싶어갖고 일본 애니메이션 치다가 그 켄타로, 아, 켄타로가 아니고 저 애니메이션 방금 이름 뭐라고?
너의 이름
너의 이름은?
너의 이름은 그래 Your name. 정답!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오늘 승민이 형 촉 좋은데 승민이 형 의견도 한번 듣고 하지.
하야오.
아 진짜? 삼 번! 땡! 야 이거 이거!
아, 이 번.
아니 내가 안다 했잖아. 안다 했잖아 이 자스가.
아, 오늘 승민이 형 느낌이 좋길래 정답을 바로 질러버리네.
아,
배팅 한 번 더 하자.
어 그래 떡볶이 가져가는 거 너무한 거 아이가?
아, 두 개 걸고?
야 이 두 개 두 개 걸고 한.
두 개, 두 개.
예.
제가 문제 찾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러면.
이번엔 맞추자.
아, 이거 두 개, 두 개 거시는 거예요, 지금?
어 우리는 먹을까? 이렇게 두 개 걸까?
스파게티는 한 개 남겨둬야 되지 않겠까?
어, 어,
만약에 상황에 대비해서 다 먹을 거지만.
만약에 동생아, 만약에라 없다.
아, 근데 그거 제가 알아서 가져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아, 그럼 오케이.
아니 근데 어차피 게임이 끝났으니까 배팅은 우리가 하는 거잖아.
어, 그럼 안 하죠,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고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안 하죠, 그러면.
니 맘대로 빼가세요. 어차피 맞출 거니까.
이번에는 넌센스 퀴즈.
넌센스, 넌센스계 아버지.
오케이.
돌 하르방이 서커스단을 보고 하는 말.
뭐라
보기는 없어요. <laughs> 알아서 맞추라고.
주관식이라고?
어, 넌센스 퀴즈잖아.
대신 세 번의 기회는 주십시오.
어, 세 번의 기회를 드릴게요. 돌 하르방이.
돌하르방이 서커스단. 아, 나 이거 알겠는데 맞춰도 돼?
어.
제주도 좋다.
와! 설마!
오케이!
맞지 정답?
정답!
까와 까와 이 자스가.
아, 노땅들 먹여 살리기 힘들다.
와 잘하네.
배가 고파서
아 잘하네.
오케이,
네가 불러.
야 그나마 이제 편집자님 우리 다 먹어도 되죠. 근데 니는 못 먹습니다. 니는 우리가 틀릴 때마다 니가 가져갔었으니까.
오케이. 저번에 막 고기 다 들고 왔잖아.
어, 어 그래. 니는 못 먹지.
요리하러 가시죠.
가시죠. 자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처음으로 예, 예, 다 먹어보는 게 처음입니다.
와, 다 먹어보는 거 처음 아이가? 와,
박수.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어, 배 진짜 고픔.
나도.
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마크정식.
음, 음, 와 맛있다.
응.
소주징이라.
아, 선배님들 먼저.
그래, 동생아, 실수하지 마.
음, 그래 그래. 니 내보다 생일 느리다 이거? 실수하지 마라 진짜.
예, 형님.
그래 그래 그래.
못 참겠어. 선배 비켜.
와 죽인다.
순대도 있었나?
와, 맛있네.
음.
음, 순대도 있지. 와.
음.
와 맛있다.
아, 진짜. 이- 아, 이래 섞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구나. 얘는 무슨 맛인지 모르지?
모를 끼다. 아 치즈 치즈 치즈.
아, 진짜 맛있다.
이건 누가 먹는데?
나무 와, 또 스모크 닭다리가 지기거든. 한입 먹어봐라. 지긴다 그럼. 와.
높임.
<laughs>
음.
음.
음, 역시 음식은 이 배고픔이, 이 허기짐이 최고의 그 음식 재료 아니겠나 싶다.
그걸 줄여서 시장이 반찬이라 하는 게
<laughs> 진짜가.
시장이 반찬이다. 그걸 몰라가지고 <laughs> 배고픔이 최고의 반찬. <laughs>
와, 그런 표정이고. 이거라도 한 입 줄까?
어.
어? 줄까?
어. 한번 한번 이거 한번 얹어가지고.
룰이 룰이다 보여.
아.
못 주겠다.
근데 우리 하나도 못 먹었어 있지?
음, 집에 다 들고 왔잖아.
먹혀도 잘 먹을게.
잘 먹을게?
<laughs>
응? 잘 먹어라? 잘 먹나?
진짜 리얼이구나.
아, 동생아, 니 닭다리 안 끊노. 이거 한번 먹어봐라.
음.
오, 잠깐만 잠깐만. 아, 뭐 묻었다, 뭐 묻었다.
아, 그래, 우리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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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한 입 주자. 니가 다 처먹을 거 안다. 동생 한 입 주자. 자.
뭐, 뭐?
<laughs> 자, 우리 동생 큰 물어.
솔직히 오늘 제 킬이 아닙니까?
음.
음, 되게 부드럽다.
음.
뭐, 뭐, 뭐.
아, 형 먹을래?
아, 그냥 눈치 보지 말고 뭐라.
음, 그래 되는데. <laughs> 따가워 죽겠다.